누가 성질 냈다 그래. 진짜 초록초록해졌다. 되게 우리 지지난주에까지만 해도 진짜 산이 약간 횡했는데.
여보 가까이 가지 마. 냄새 심하다.
오늘 두 분의 보금자리가 마련된 특별한 날입니다. 자, 모두 축하해 주시고.
소주 안주니까. 어머, 여긴 뭐가 맛있어?
이게, 이게 된 거야. 막 그러다 보니 얘가 신경이 예민.
삼십만 원.
자기 많이 받는 거라고. 삼십만 원, 여기도 지금 삼십만 원 받으시는데 자기가
그러면서 막 약간 장사 관련된 그런 것도 내가 해봐야 해보, 해보면 뭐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 것도 있어.
근로자의 날 갈라 했는데
오월 일일에?
그때는 좀 그런 수요일이네.
응.
그 주에.
와, 저 앞에.
와, 진짜 많이 막힌다.
이 시간에 벌써 이렇게 막혀?
지금 이제 체크아웃. 근데 난 여기다 이걸 좀 부어서 얼큰하게 먹어.
칠리?
이게 튀겨야지. 회사 그 안에 건물 안에 이런 게 있어.
우리는 이런 거는 잘 안 먹는데 가끔씩 없으면 먹어.
맞아.
우리는 그냥 편의점 가서 그냥 편의점에서 그냥.
신기하네. 그치, 맞아. 어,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이스에서 동그란 거.
난 다홍색 철쭉이 더 좋아.
저건 무슨 색인데요?
보라색.
아.
생명이세요?
<laughs> 아침부터. 근데 자기 지하철만 밀리진 않았어, 확실한 거. 왜냐하면은 그 자기가 오기 전에 지하철이 한 대만 도착을 해야 되거든요, 원래.
응.
딱 내가 오면은 다른 열차 하나가 와.
응.
그리고 나서 자기 열차가 와야 되는데
걔가 밀렸나?
하품한 거야, 내 말을 들은 거야?
둘 다 한 거야.
아, 그래? 근데 세 대나 왔었거든? 그럼 지난 열차 지하철들도 다 밀렸다는 거잖아?
스팸을 한 번 먹을 때 반만 해서 먹자.
생각해볼게.
건강 생각해야 돼. 난 사실 한 끼에 스팸 세 개면 한 끼 먹어.
큰 걸로?
아니, 요만 이거 세 개면. 왜냐면 나는 한 번 먹을 때 한 입에 다 안 넣거든. 뭔가 거의 한 네다섯 번 나눠 먹어, 나는.
그럼 한 입 더 빨아.
짜.
달라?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구만.
아침부터 찜찜하구만.
비가 꼭 그치겠지?
원데이 클래스를 하네?
우리 <laughs> 계속 다른 말해.
나 카레 먹고 싶어.
뭐라고?
카레 먹고 싶어.
뭐 낼 건데?
남자는 무기지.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laughs> 여러분, 얘가 이래요. 얘가. 어떻게 다시 할 거야 말 거야?
왜? 왜?
이렇게 이거 너 넣어라.
안 해!
무조건 넣어야 돼.
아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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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설거지 하면 되는데 그대 이미지는 뭐 나는 뭐.
치워!
이렇게 있었거든. 하나밖에 없어. 사야 돼. 자기 내가 알려주는 거 적어.
나를 좋아하고 당연히 파리 먹는 거 좋아하네.
아니, 뭐, 어차피 이게. 나도 누울 자리를 보고 멍석을, 멍석은 왜 나와?
좀 많이 뜨거운데 <laughs> 들어줄려? 그란데야.
왔는데 진짜 개시끄러워. 와, 진짜 오빠 집에서 만드는 게 이러면서 올라왔거든?
난 그거 물어보려고 했어. 혹시 바깥에 뭐 하니?
아니, 애들 운동장에서 놀던데? 뛰면서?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볼 때는 운동의 시즌이긴 해. 사, 오월이.
응, 운동할 때마다 오빠는 집을 나가야겠네.
괜찮아. 이십이 일부터 여기 공사해.
어디?
바로 위층. 같이 와서 고통을 나눠볼래? 어, 스타벅스의 아메리카노 맛.
토요일 날만 오고 일요일 날 하루 종일 안 오면 다행인데 마르니까.
근데 어차피 일요일 날 오전에는 움직여야 되잖아요.
의자 두 개랑.
그러니까 뒷자리에 어떤 걸 실었고 트렁크에 어떤 걸 실었고.
그러니까 트렁크에 텐트랑 의자 두 개랑 그런 비닐 같은 거에 들어있는 애들 거기다 최대한 차곡차곡 싣고 저런 큰 박스들 걔네들 뒷좌석에다 차곡차곡 실었고.
확실히 쌀쌀하다.
아니네.
비 오고 나서 완전 그 따뜻한 기운의 날씨를 잃어버렸네. 음, 엄청 크다.
음, 맛있어 보인다.
엄청 비싸 보인다 이거. 한 삼만 원 할 것 같은데?
뚜루주루 그때 되게 맛있잖아.
뚜레쥬르 케이크 맛있기로 유명해가지고 비싸서 그렇지.
맞아.
여기 소파도 들어있을 것 같은데.
아니, 쌀쌀해, 쌀쌀해.
응?
쌀쌀해, 쌀쌀해.
쌀쌀하다고?
응.
쌀쌀하지.
바람이 차가워졌잖아.
가평은 진짜 이것부터 쌀쌀할 거란 말이야.
그니까. 쌀쌀해, 쌀쌀해.
네, 들어오는 차들이 꽤 있구나.
서울로?
그치? 금요일 퇴근하면 이제 서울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고.
반대편에 차가 좀 있는데 잘 안 보이네. 쫙 늘어선 건 안 보이네.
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
여기까지 올라오니까 해가 산 중턱에 걸려있는 것 같아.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아직 저기 있는데.
벌써부터 굴곡이 좀 있네요.
벌써부터 언덕이 어마어마하죠? 너무 무섭네요, 여기. <laughs> 차가 그득 차서 가는 느낌이야. 우와. 길이 보인다고? 어, 보여, 보여, 보여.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 여기로 옆, 옆으로 가는 건가 보다. 여기로, 여기로? 맞나? 맞겠지? 우와, 우와, oh my god, 이거 진짜 뒤집어질 거야, 이거? 아! 어, 씨, 무서워. <laughs> 고추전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얘를 먼저 펼쳐놓고.
아니다.
커피에 짠을 한다고?
왜? 어. 그때 자연스럽게 짠 했잖아.
<laughs> 아, 진짜 이렇게 잔잔한 우중 캠핑 너무 좋다.
오줌?
우중?
우중.
어, 세상에. 무슨 일이세요?
마상에.
음. 자세가 너무 웃겨. <laughs> 한 몸이 되었네.
이거 탄산수 배급하겠습니다.
원 플러스 투 플러스 원이었어, 세 개.
어, 매운 소금간.
아이고, 감사합니다.
영상 하나 찍어주면 안 돼?
캠핑 때 깨먹은 클립.